심야 티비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나미의 앞으로 어느 날 비디오 테이프 하나가 도착하게 됩니다. 마치 길을 알려주려는 듯 어딘가로 향하는 영상. 시청자가 만든 조잡한 영상이라 생각했지만 이후 드러나는 영상 속 장면들은 나미의 예상을 훨씬 넘어서는 것들이었죠. 손발이 묶인 여성, 그리고 여성의 눈을 칼로 찌르는 등 차마 눈뜨고 봐주기 어려운 잔인한 영상이 나온 후 갑자기 나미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영상이 끝나버립니다. 나미는 프로그램의 담당 피디에게 찾아갑니다. 해당 영상에 나왔던 장소에 대한 취재를 하고 싶어서지만 피디는 예산 등의 문제로 단칼에 거절해버리네요. 나미의 이야기를 들은 다른 스태프들의 반응도 제각각이고요. 스타일리스트 리에는 아무래도 겁이 나는 듯합니다. 낯선 곳에 여자들끼리만 가는 건 위험할 수 있겠죠. 결국 공포영화를 좋아하는 조감독, 곤도까지 합류하여 일행은 영상 속의 장소를 찾아가게 됩니다. 일단 세 팀으로 나눠 각자 둘러보기로 한 그들, 혼자 움직이던 나미의 앞에 낯선 남자가 나타납니다. 그는 이곳은 외부인이 들어올 곳이 아니라며 경계하네요. 나미가 연예인이란 걸 전혀 모르는 듯한 눈치의 남자. 그는 이곳에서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른다는 경고를 남깁니다. 그리고 그것이 빈말은 아니었던 것 같네요. 그들의 뒤를 남몰래 밟으며 따라다니는 의문의 남자. 결국 리에는 쇠꼬챙이로 온몸을 관통당해 사망하게 됩니다. 대체 이 남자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다른 이들은 이곳을 살아서 나갈 수 있을까요? 영화 이블 데드 트랩은 호러영화 매니아가 아닌 이상은 사람들이 잘 모르는 비주류 영화 중 하나예요. 이 말은 호러영화 매니아가 아닌 이상 추천하기 어려운 영화예요. 전 개인적으로 이 영화는 괜찮은 부분도 존재했고 한편으로 또 아쉬운 부분도 존재하는 영화였습니다. 아무래도 상당히 오래전 영화이다 보니 지금 와선 특수효과나 미술 등에서 촌스러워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고전 호러 영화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아마 이 영화를 보고 상당히 익숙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바로 이탈리아 출신 호러 영화의 거장 다리오 아르젠토 감독의 영화들이요. 이 영화는 그의 영화에서 영향을 받은 부분이 상당수 존재합니다. 가장 두드러지는 부분은 바로 영화의 음악이에요. 다리오 아르젠토의 영화 하면 떠오르는 음악은 밴드 고블린이 담당한 그 음산한 사운드일 겁니다. 이 영화도 어딘가 을씨년스러운 배경과 맞물려서 귀에 착 감기는 배경음악이 분위기 조성에 상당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여기에 차가운 질감이 느껴지는 색 반전 효과는 좀 더 거칠고 싸늘한 느낌을 더해주면서 시각적으로도 보는 재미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고어씬은 초반 눈을 훼손하는 장면을 제외하면 크게 특별할 건 없었지만 각 인물들의 body count는 그래도 나름 꽤 봐줄 만한 수준의 영화입니다. 트랩을 이용한다는 점에서 아무래도 소우가 떠오르지만 퀄리티 자체는 소우를 따라가긴 한참 모자라요. 아무래도 예산의 문제가 가장 크기도 하겠지만 제작 시기에 따른 기술력의 한계도 있겠죠. 그래도 어찌 보면 조금은 시대를 앞서간 영화이다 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앞에서도 말했지만 이 영화는 아쉬운 점도 존재합니다. 초반부터 중반까지는 상당히 깔끔하고 담백하게 전개됩니다. 요즘에 일본 B급 영화 특유의 어딘가 오글거리는 연기도 없고 분위기 조성을 굉장히 잘하는 것까지는 좋아요. 하지만 중반부 이후로 영화는 힘이 빠지기 시작합니다. 가만 생각해보니 영화에서 인상적인 body count 씬이 대부분 중반부 이전까지만 존재해요. 덕분에 중반부 이후로는 살인마의 정체에 대해서 조금씩 추적을 해나가는 이야기로 전개가 되긴 합니다만 문제는 이 과정이 굉장히 평이하게 진행되기 때문에 초반부에 비하면 꽤나 지루하게 느껴져요. 조금 이해하기 쉽게 말하자면 영화의 텐션 자체가 상당히 저조하게 떨어진 느낌이랄까요. 중반부까진 롤러코스터를 탄 느낌이었지만 이후는 그냥 회전목마에 앉아 멍하니 풍경을 보는 느낌이요. 그리고 영화에서 밝혀지는 살인마의 정체는 굉장히 쓸데없는 사족이 아닌가 싶어요. 살인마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알려주지는 않지만 뜬금없이 creature 호러물 요소가 등장하면서 캐릭터성을 상당히 해치게 됩니다. 무엇보다 캐릭터가 중요한 slasher 호러에서 이 부분은 상당한 감점 요소가 돼요. 아무래도 감독의 욕심이 너무 과했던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조심스럽게 들었네요. 아쉬운 점이 존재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고전 호러 영화가 땡긴다면 한 번 정도는 감상해도 괜찮을 영화라는 것을 알리면서 저는 이만 오늘의 가이드 마치겠습니다. 이상 가이드 B였습니다. 감사합니다.